엄빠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위한 딸내미의 꿀팁.
당뇨인데 1일 1식 해도 돼? 1일 1식의 장점은 체중 감소 효과. 하지만 제대로 알고 하지 않으면 당뇨 환자에게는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사실. 단점은 뭘까요? 혈당 관리의 어려움. 한 끼에 몰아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공복 시 저혈당 위험도 높아져요. 인슐린 복용자는 특히 주의. 생체 리듬에도 악영향을 줘요. 불규칙한 식사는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, 성장, 호르몬 감소로 이어져 근육량 감소, 골밀도 저하를 유발할 수 있죠. 전문가들은 규칙적인 식사를 권장해요. 균형 잡힌 세끼 식사가 혈당 관리에 효과적. 채소와 단백질 섭취도 중요. 결론적으로 1일 1식은 체중 감소에 도움될 수 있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위험 요소가 많아요. 전문가와 상담 후 신중히 결정하고 혈당을 꾸준히 모니터링하세요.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혈당을 관리하는 것이 최고예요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엄빠의 건강창고 채널에서 확인하세요.